복수의 언론에 따르면 공무원들이 초과 근무 시간을 허위로 입력하고 수당을 부당 수령한 사실이 대거 적발됐습니다. 행정안전부는 오늘 전국 지자체 감찰 결과 총 서른두 명의 위법 사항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. 서울 성동구청 육 급 공무원 어씨는 출근 후 자녀 등원, 퇴근 전 하원 등 사적 용무를 보면서도 초과근무로 입력해 백십만 원을 챙겼습니다. 같은 구청 칠 급 B씨도 부모님, 병원 동행, 장보기 등을 하고도 초과근무 구십팔 시간을 허위 입력해 백육만 원을 수령했습니다. 부산진구청 팔 급 C씨는 퇴근 후 밤 십일 시에 복귀해 퇴근 시간만 입력하는 식으로 백삼십만 원을, 증평군청 육 급 D씨는 수영장을 가면서도 현안사항 검토 명목으로 수당을 받았습니다. 경북도청 칠 급 E씨는 아예 근무하지 않고 동료에게 대리 입력을 부탁해 이백십이만 원을 챙겼습니다. 행안부는 불가피한 사정이 있어도 허위 입력은 명백한 위법이라며 중징계 처분과 함께 부당 수령액의 오 배를 가산 징수하도록 했습니다.